스페이스 무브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야. 친하니까는 그냥 이제 없는 것까지 거의 합의를 본 거야. 없는 건 괜찮다고. 포인트가 이거야.
어디로 가야 하오?
나는 베는 게 없었다는 거. 옆구리겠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척추였던 거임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자, 그러면 일단 썰을 한번 풀어봅시다. 그때 썰처럼 그렇게 막 많지는 않겠지만은, 자, 한번 썰을 한번 풀어봅시다. 그 일단은 사실 제가 번아웃 오면서 이제 여행을 다녀온 건데, 가는 김에 이제 피아노캣이 부산에 있으니까 이제 겸사겸사해서 한번 보자 해가지고 되게 이 주 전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간 건데, 저랑 피아노캣이랑 달슈비 씨하고 이렇게 셋이서 만났어요. 일단은 중요한 건 걔가 늦었어. 분명히 내가 네 시에 보자고 아쿠아리움 앞에서 보자 그랬거든? 아니 근데 나 이제 택시 탔어. 그러니까 나 이제 택시 타고 간다 이거가. 어, 나 근데 머리 자르고 있는데 이러는 거야. 아니 씨불 지가 <laughs> 아니 한 시 반에 그냥 반이 먼저 물어봤건 어디냐고 뭐하고 있냐고. 아쿠아리움이나 가볼까 생각 중이다. 그러면 아 그러면 갔다 와서 얘기를 해라. 약속 잡아놓고서는 그냥 반은 머리를 자르고 간겨. 아니 나랑 달슈비 씨는 먼저 만났고, 아니 이 양반이 네 시가 지나고서는 이제 그제서야 이제 뭐 택시 타고서 온 거야. 아니 사실 솔직히 생각을 해봐. 만약에 내가 늦었으면 그 양반이 나에게 직원 꽂지 않았을까? 당연히 꽂았겠지. 이건 직원감이었어 솔직히. 근데 그냥 이제 처음 보는 거니까는 참았어. 대신에 부산 사람인데 아쿠아리움 데리고 갔지. 아, 왜냐면 그 뭐냐 달슈비 씨가 그 아쿠아리움 좋아한대. 그래가지고 어 그럼 저랑 같이 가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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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거든. 내가 혼자 가긴 좀 그러니까 달슈비 씨하고 가기로 했는데, 어 그러면 얘한테도 한번 물어볼까? 근데 걔가 마침 타이밍이 머리를 머리를 자르러 간 건지 이게 핸드폰을 안 보더라고. 그러면 다수결을 따라야지 뭐. 북살해 물었어요. 그 양반은 근데 부산에서 산 토박이라서 <laughs> 거기 골백 번은 더 갔단 말이야. <laughs> 그거 뭐 내가 늦었으면은 그거 얌전히 따라와야지 어쩌겠어. 그래가지고 이렇게 셋이서 갔어요. 나랑 달슈비 씨랑은 막 이렇게 막 신나하고 있는데 보이는 와, 걔 얼굴 진짜 싹 굳어가지고 와 신난다. 와 너무 재밌다. <laughs> 이러고 이러고 다니고 뭐 영혼 하나도 없이 막 거기 이제 아쿠아리움에 돈 주고서 일 인당 일 인당 이천 원인가? 상어 배 타는 게 있단 말이야. 그 수족관 그 위를 타는 배가 있어. 다 이제 달슈비 씨랑 같이 어, 어 이거 해볼래요 해볼래요 하고서 좋아요 좋아요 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갈래. 걔도 뒤에서 끄덕끄덕 음 그래 그래 해봐. 그, 그 이제 그 직원분이 물어볼 거 아니야. 어 그럼 몇 명 하시겠어요? 세 명이요. 그러니까 얼굴 싹 굳어. <laughs> 아 그러면은 이거 새우 먹이 주는 거인데 이건 몇 명 하시겠어요? 저 세 개 주세요. <laughs> 예, 타러 가는데 근데 거기에 이제 타려면은 구명조끼를 입어야 돼요. 근데 이거 지퍼는 올리지 않아도 되고 버클이라 그러냐? 그것만 이제 채우면 되거든? 나 채우고 달슈비 씨 채우고, 근데 그냥만 채워지질 않는겨. <laughs> 어, 가슴 빰빙이 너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안 잠기는 거야. 그냥 그냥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면서 탔어. 이제 이제 그 이제 뭐 그냥 그냥 간략하게 저기 하고서는 갔는데 아쿠아리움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에스컬레이터를 안 하는겨. 오르막길이랑 다 이제 그냥 걸어가야 되는 지경이어가지고. 근데 옆에 엘리베이터는 있었다? 와! 야, 다행히 엘리베이터는 있다 하고서 가려는 찰나 뒷목 잡히고서 안 돼! 이러면서 다리 엠 주고 걸어. 그래서 <laughs> 계단 다 탔어. 와, 진짜 죽는 줄 알았다고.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좀 이제 부산 사람만 알고 있는 좀 맛집 이런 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얘는 이제 작정을 한 거야. 먹은 만큼 뽑아먹겠다고. <laughs> 아예 뷔페를 데리고 가자고. 그 부산에서 한 다섯 손가락에 꼽히는 곳이래. 근데 있잖아, 내가 점심 때 밀면을 먹었어. 배가 별로 안 고팠어. <laughs> 아니 걔가 되게 비싼 거 사주고 비싼 거 내줬는데 디저트 포함해서 세 접시 먹었어. 어, 어쩌겠어. 근데 그 다음에 가가지고 야! 그 스튜디오 가가지고 봉 타고 걔 빵댕이를 존내 흔들어야 된다는데 내가 거기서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? 내가 거기다가 파전을 붙일 수도 있어. 아니 근데 내가 다섯, 여섯 시쯤 되면은 나는 요즘에 밤낮이 싹 바뀌어버려가지고 그때가 잘 시간이야. 그래서 너무 졸린 거야. 그래가지고 걔네 먹는 동안에 나는 나는 이렇게 멍 때리면서 여기 <laughs> 있었는데 둘 다 한 번씩 물어보더라. 접시 갔다 오면서 번갈아 가면서 물어봐. 어디 아프냐고. 아니 그냥 잘 시간이야. 그래서 어디 아프세요? 그러니까 아니 그냥 잘 시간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물어보고. 아니 근데 내가 거기서 졸 수는 없잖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티에프티 모바일 켰지. 아니 근데 걔네는 밥 먹고 있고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니 그거 살짝 모양새가 그거 같은 거야. 엄마 아빠는 밥 다 안 먹어가지고 엄마 아빠 기다리느라고 이제 뽀로로 틀어주는 그 모양새인 거야. 나는 <laughs> 나는 핸드폰 하고 있고 걔들은 밥 열심히 먹고 있는 모양새가 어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러고서 이제 피아노캣이 딱 한마디 하는데 야 이제 익히 들어오긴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고. 야 너 진짜 병든 닭 같다고. <laughs> 어, 야 근데 화낼 힘도 없더라고. 아니 그 전날에 내가 깡통시장을 갔어. 아니 근데 걔한테 계속 물어봤어. 혹시 살림살이 필요한 거 있냐고. 아니 뭐 로봇 청소기 같은 거 그런 거 필요하냐. 아니 필요한 거 없다 그러는 거야. 아니 거기 진짜 횡할 텐데 뭐라도 있을 거 아니야. 아니면 뭐 프로틴 같은 거라도 줄까? 그러면 프로틴도 꽉 찼대. 아니 그러면은 그렇다고 내가 뭐 무슨 디저트나 뭐 맛있는 걸 가져가면 칼로리 때문에 안 먹을 양반 아니야. 흐물흐물 걸어다니면서 탈진 상태였는데 이러고 가고 있는데 저 멀리에 뭔가 분홍색 컨테이너 건물이 보이는 거야. 저거 딱 저거 분홍색인 거 보니까 딱 성인용품처럼 생겼는데 설마 아니겠지. 시장 바닥에 무슨 성인용품점이 있어. 가까이 가보니까 진짜 성인용품점인 거. 오잉. 그리고 <laughs> 사막에서 오아시스 찾은 것 마냥 바로 들어가서 딱 고르고 왔지. 제일 대표적인 걸로다가 골랐어.
군소실 나는 거는 맞다. 그거 단백질을 빼는 거니까. <laughs> 아니 아무튼간 스튜디오 가서 하나하나 주섬주섬 이거는 냉장고반이고 이건 너한테 딱 맞을 겨. 이거 통풍도 잘 되고 얼마나 좋은지 알아? 그리고 이건 사장님 모자야. 너가 사장님이니까 이거 한 번씩 쓰고 놀면 좋을 것 같아. 이러고 주고서 그리고 이거 회심의 일격인데 이러면서 이거 한번 써봐 이거. <laughs> 그래서 야 표정 궁금하지? 내가 내가 아쿠아리움 끌고 들어왔을 때 딱 그 딱 그 표정에서 한층 더 구겨져가지고 와. 와 너무 고맙다. <laughs> 와, 와 진짜 최고. 와 고마워. 막 <laughs> 이제 못 보신 분들은 못 보셨겠지만은 피아노캣 방송에서 아니 걔가 막 골반을 막 시계 흔들고 막 뛰어다니고 막 막 공 타고 막 그랬을 때는 한 번도 오류가 안 났는데 이상하게 내가 입으면 왜 오류가 나는 거야. tracker가 싹 다 시공으로 가더라고. 자기도 그런 버그는 처음 본대. 그래가지고 너, 내, 당신의 눈에는 안 보였겠지만은 그냥반이 집사 마냥 계속 와가지고 그 tracker 껐다 키고 껐다 키고 이거 발, 발에 있는 거 껐다 키고 껐다 키고 막 <laughs> 껐다 키고 껐다 키고를 반복을 했어. 그랜절 할 때 그랜절을 이제 너 계속 시키는 거야. 나 원래 안 하는 거 알지 얘들아. 어 근데 걔 방송이니까 해준 건데 이제 그 자리에서 하라고 걔가 와서 들어줬단 말이야. 아 근데 진짜 얼굴에 피가 너무 몰려가지고 진짜 광대가 터질 것 같더라고. 놔줘야 되는데 안 놓는 거야. 놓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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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막 다급하게 외치는데 별로 다급해 보이지 않았나 봐. 그래서 발로 얘기했어. <laughs> 걔는 아마 걔는 아마 뭐 무슨 커다란 참다란 거 잡는 것 같은 기분이었을 거야. 뭐 펄떡펄떡 했거든. 어, 그제서야 놔주더라고. 그래서 아무튼간 그 뒤에 이제 뭐 스페이스 무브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야. 걔도 이게 그게 시그니처니까는 그걸 하고 싶어 하는 거야. 근데 나는 나는 내 무게를 가늠하는 모든 행위를 싫어해. 친하니까는 그냥 이제 없는 것까지 어, 합의를 본 거야. 없는 건 괜찮다고. 들기 전에 가늠을 해보겠다고 팔뚝에 한번 매들, 매달려 보래.
Ah, boy, here we go.
정확히 영 점 이 초 매달렸거든? 내가 무거워? 대월양이 무거워. 그러니까 걔가 솔직히 얘기해서 아, 음, 어, 음, 근데 그냥 보통 사람 무게야 이러는 거야. 그걸 물어본 게 아닌데. <laughs> 아무튼 어쨌든간 이제 없는 거는 괜찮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. 근데 없는데 원래 브이알 끼면 나는 이제 가상세계에 있느라고 아무것도 안 배거든요. 포인트가 이거야. 나는 베는 게 없었다는 거. 단 앞이 안 보였어요. 이게 한쪽 발은 걔 옆구리에다가 이렇게 슈비가 이렇게 넣어줬다고 쳐. 근데 나머지 발은 그 넣으려면 어쩔 수 없이 점프를 하게 된단 말이야. <laughs> 나는 요 정도쯤이면 요 정도쯤이면 이제 옆구리겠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가 였던 거임. 피아노캣 방송 인생 십일만 유튜버가 되면서까지 한 번도 자기는 묵언을 깨본 적이 없다고 그랬어. 근데 그날은 달랐다고. <laughs> 그 알지? 자기가 예상치 못한 공격을 받았을 때 이제 나오는 탄식. 어, 그거 이게 나온 거야. 그거 그게 너무 웃긴 거야. 나랑 슈비가 나랑 슈비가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걔가 호다닥 그 모니터 앞에 가더니
아니 씨발, 아니 갑자기 flying knee kick을 척추에 꽂아버리면 어떡해?
아니 일단 그럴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. 아무튼간 거기서 이제 space move move 하고서는 와가지고 <laughs> 그래 자존심 상했어. <laughs> 근데 본인도 존나 웃겨했어. 본인도 개웃겼다고 오늘 오늘 <laughs> 미치는 줄 알았다고 개웃겼다고 막 그러더라고. 그냥반이랑 이제 이렇게 스페이스 무브까지 하고서 이제 다 같이 그 클럽 가가지고 봉 타고서 끝내재. 근데 나 봉 한 번도 안 타봤잖여. 봉 타본 적이 없는데 그 내 말을 들리지 않아.
좋다.
이미 분가루를 뿌려주고 있더라고. 아무튼간에 그냥 매달리면 되는 거지. 매달리면 되는 거지. 그러고서 매달렸는데 <laughs> 나 진짜 그냥 매달려가지고 그냥 그거 보고서 매미 같다고 매미 소리 한 번만 내주면 안 됐냐고 그래가지고 걔 매달려가지고 매미 소리 한 번 내주고. 아니 근데 내가 막 무슨 격한 걸 한 게 아니잖아. 그냥 나는 손으로 매달려서 그렇게 막 빙글빙글 돈 것뿐이거든? 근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tracker가 날라가 있더라고. 내려와 보니까 tracker 한 짝이 없어. 엥? 내, 내 오른발 어디 갔냐?
뭐지?
<laughs> 걔가 근데 끝까지 어이없어 하더라고. 자기가 뭔 짓거리를 해도 이게 빠지지 않게끔 그 심지어 케이블 타이로 해놓은 건데. 아니 나도 근데 의도한 게 아니었어요. 그, 그, 저 미안합니다. 그래가지고 재밌게 그 저기 하고 오긴 했는데요. 이번 여행의 한 줄 평? 비싼 거 먹었지만 돼지국밥이 제일 맛있었다. 네, 이제 집에 와서 열심히 이제 일해야지. 이제 재충전도 이제 다 했으니까 이제 열심히 일하고 아구이뽀 이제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 방송도 열심히 해야지 하고서 문을 연 순간 삼 일 동안 에어컨을 안 끄고 나왔다는 것을 깨달았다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